안녕하세요. 라온제나 다육생각입니다. 아, 걱정스럽게 저번에 며칠 전에 물을 줬죠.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예쁘게 통통해져 있네요. 음, 그냥 이렇게 미니 창들 한번 지나면서 정말 백가죽과 등가죽이 붙어 있었었는데 많이 통통하게 살아났죠. 참 다행스럽네요. 어, 걱정스러웠는데 와보질 못했는데 아, 또 예쁘네요. 그래도 오늘은 여름인데도 조금 어, 변형 없이 좀 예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창들은 전반적으로 색감이 많이 빠져요. 그래도 이렇게 에보스타 이런 아이들은 색이 많이 빠지지 않고 있죠. 그리고 또 예쁜 아이, 이 루팡이에요. 루팡. 색감이 핑크핑크 하면서 너무 예쁘게 물이 든 상태로 그대로 계속 유지하고 있는 아이예요. 루팡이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예쁜 아이 한번 지나가 볼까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은 색을 많이 빼지 않더라고요. 체리 블로썸 이런 아이도 그렇고요. 여기 루밍도 여름이라고 어, 색을 많이 빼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마디바가 막 예뻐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루돌프예요. 루돌프 색상 너무 예쁘죠? 지금 이 아이는 여기 하나가 조금 얼굴이 다른 거 보이실 거예요. 이 아이가 외두로 되어 있는 조금 더 묵은 아이고요. 이 아이는 삼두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 이 분이 너무 작아져 가지고 이제 가을에는 분을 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루돌프 색감 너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여기도 루밍. 제가 루밍이 좀 몇 개 되더라고요. 루밍도 예쁘고요. 그리고 언제 봐도 예쁜 허니핑크예요. 허니핑크. 어, 어떤 분들은 허니핑크하고 또 뭐 레드 에보니도 같은 아이인가 아닌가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무튼 이름은 다르기 때문에 얼굴 비슷하고 이름 다른 아이들이 한두 아이겠어요? 음. 허니핑크도 너무 예쁘고요. 네, 창들은 이쯤 해서 빨간 아이들은 색감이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는다는 거 거기까지 보여드리고, 한여름에도 키우기 수월한 국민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쭉 보시면 이렇게 크라슐라 속 아이들은 사계절 내내 뭐 변함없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크라슐라 엘레강스예요. 이 엘레강스도 어, 색이 들면, 색이 물들면 완전 진한 자주빛 그런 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 여름이라고 해서 뭐 특별히 뭐 더 웃자란다거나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항상 같은 수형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크고 있어요. 그래서 크라슐라 속 아이들 이렇게 엘레강스도 그렇고요. 저기 청옥도 그렇죠. 청옥도 언제나 예쁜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힐링을 주고 있는 다육이에요. 그리고 샹그릴라예요. 샹그릴라, 충맹, 페리도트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이 음, 제가 키우기로는 항상 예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변함없이. 어, 밑에 자구들이 정말 너무 많이 컸죠. 그래서 이 아이도 가을에 분갈이할 일 순위 어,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샹그릴라예요. 아, 그리고 중간에 잠깐 새길로 빠지면 예전에 보여드렸던 제가 롱기시마 어, 구입했는데 너무 못난이를 구입해서 마음이 아프다고 했던 그 롱기시마예요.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제 로제트 하나하나가 조금 얼굴을 드러내고 있죠. 어. 근데 제가 베란다에서 조금 방치를 해가지고 윗부분은 조금 살짝 탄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예쁜 모습으로 지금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예, 롱기시마입니다. 롱기시마 진짜 자구가 많이 컸죠. 어, 이제 조금 성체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롱기시마 예쁜 모습으로 잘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육이는 뭐, 음, 전체적으로 좀 묵둥이들은 색감 빠지는 게 뭐 계절에 상관없이 조금 덜해요. 색을 잘 안 빼거든요. 지금 이게 라디칸스, 이 아이도 라디칸스예요. 라디칸스가 이렇게 목대 있게 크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목대가 형성이 되면서 커가는데, 지금 이 아이보다 아까 목대 있는 아이가 조금 더 묵은 아이라서 그렇고, 지금 그런데 이 라디칸스는 반듯하게 수형을 맞춰가면서 키우는 것도 예쁜 모습으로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속에 초록초록하게 자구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건들면 잎장이 막 떨어지거든요. 근데 정말 잎꽂이도 잘 되고요. 그래서 이 라디칸스나 뭐 알붐이나 뭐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잎장을 떨어뜨려서 그렇게 해서 번식을 시키기도 합니다. 이렇게 라디칸스도 예쁘고요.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laughs> 보여드리는 게 다 빨간색으로만 보여드리게 되네요. 그런 아이들이 색감을 덜 빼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려요. 이 아이는 크라바타예요. 정말 짱짱하게 잘 클 수 있는 크라바타. 이 아이도 잎꽂이가 정말 잘 되고요. 이렇게 큰 아이 잎꽂이 하나 뭐 몇 장 떨어뜨려 가지고 그냥 두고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군생을 이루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크라바타입니다. 크라바타도 또 실크베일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실크베일. 라인 물 들어가는 모습 보이시죠? 어, 실크베일 뭐 이런 아이들도 여기 비치우리대도 마찬가지로 라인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물이 들진 않았어요. 이 뒤에 아이들은. 근데 지금 실크베일은 아마도 하용종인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예뻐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가 하용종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색감이 하루하루 물들어가고 있어요. 나날이. <laughs> 너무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실크베일도 어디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그런데 그렇게 많이 유통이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키우기도 수월하고요. 키우는 모습도 너무 예쁘고요. 실크베일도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핑크베라예요. 핑크베라. 완전 초록둥이로 제가 데리고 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살짝 분홍빛으로 물감을 칠해가면서 지금 크고 있네요. 핑크베라도 곧 예뻐질 모습으로 이제 금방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인 전체적으로 색감을, 색감이 빠지는 거라서 너무 예쁘다, 뭐 예쁜 다육이를 찾기보다는 그래도 건강하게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색, 물 빠지는 거는 당연한 거고, 당연하다 생각하시고 그냥 건강하게만 <laughs> 자라다오 그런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보살펴주면 이제 가을이 되면 예뻐질 모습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이번 주 안으로 살균제를 한번 방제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어요. 계획하고 있는 거라서 그렇게 다음에는 살균제 하는 모습으로, 또 살균할 때는 정말 날씨 잘 봐가지고 며칠 동안 그래도 기온이 조금 낮은 날, 삼, 사일 기온이 조금 낮다 그럴 때 방제를 해줘야 된답니다. 아니면 정말 다 녹아내릴 거예요. 여기 마지막으로 화이트 로즈, 바닐라비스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하루하루 많이 더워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아이들도 잘 살피면서 예쁜 다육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